안녕하세요. 저는 전라도에서 온 박명숙이라고 합니다. 제가 팔자주름이나 목주름이 제 나이에 비해서 심한 편이어서 또 우리 딸이 권유도 하고 저도 하고 싶고 해서 왔습니다. 얼굴 부위에 팔자가 많이 처지고 이마에도 주름이 또 많고 볼도 비대칭으로 또 많이 처져서 당겨서 올리고 싶고 목 주름도 약간 이렇게 올렸으면 해서 왔습니다. 글쎄요, 제 나이보다는 주름 상태로 보면 더 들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우선 제 의사가 강하고요. 주변에서 친구들도 하면 더 좋겠다 그러고 또 딸도 또 권하고 그래서 했습니다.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환자 선생님들이 나와서 수술 과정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고 그런 것을 보고 딸이 여기저기 또 알아본 결과 이 병원이 믿을만 하신 분이고 하다고 해서 이쪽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여러 영상을 봤지만 독특하니 이 장모님을 <laughs> 수술하셔가지고 상당히 결과가 좋은 것 같아서 그 영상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선생님이 시원시원하니 좀 마음에 들게 해주신 것 같았어요. 이런 유튜브에 이런 영상으로도 소개가 되고 할 거니까 좀 잘 신경 써서 만족할 수 있게 그렇게 잘 좀 해주십시오.
엄마가 너무 하고 싶어하는 의지도 강하고 평생 또 소원이라고 하시니까 기왕 하기로 한 거 좀 예뻐졌으면 좋겠어요.
제 얼굴은 제가 그동안 고생하며 살아온 흔적이니까 그냥 그건 그것대로 또 기억하고 있어야죠. 잘 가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